내 멘탈을 위해서라도 리를 해야겠어.
내가 자가라를 하죠.
군단은 영원하리라.
라그나로스. 음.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느껴진다. 오, 요한나.
불의 세례를 받아라.
무라딘.
참 쓸모없는 그런 게 있죠.
네. 이번에 나온 전설 스킨 싹 다 먹어갖고
저도 안 하는 전설 스킨 꽤나 막, 많이 갖고 있네요.
전 몇 개 못 먹었어요.
저도, 저도 톨비 두 개 다 먹었어요.
눈물 납니다.
근데 어차피 톨비나 하지도 않고 메르시만.
뭐 대체로 뭐 다 빠르군요.
제 컴퓨터가 뻗을 일은 없죠.
저는 좀 간당간당?
안 그러면 제가 이렇게, 네.
자, 뭐 예전에 하던 거랑 많이 바뀌어가지고 급속 배양이 되게 좋았는데 마나 계속 차는 거.
삼, 이,
자가라.
자가, 자가, 자가.
자가 자가.
근데 라그나로스도 근데 초반보다는 많이 너프를 먹어서 초반에 라그나로스 망치지 몇 번이면 게임이 끝났는데.
그 정도였나요?
네.
엄청 셌군요.
대나무가.
아, 싫은 애들이 좀 있네요.
아니, 노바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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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안 돼.
아, 아깝다. 자리 뭐냐 쟤.
아니, 아파요.
제이나 몇 방 안 남았었는데 아깝네요.
힐을 드리고 싶은데.
아니, 노바.
안 돼.
안 돼.
노바는 진짜야 가짜야?
역시 탱커는 죽기 직전까지 얻어맞아야 제맛.
<laughs>
<laughs>
뭔가 그, 그 아드백님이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말은. <laughs>
그 탱커를 따라다니는 지원과 힐러는 정말 심장이 아주 쫄깃, 쫄깃쫄깃.
제가 힐러 하는 거 아니니까.
아, 너무해.
네, 저도 쫄깃해서 슬프네요. 암살자다 보니까.
아, 마나 없어. 돌아왔다 올게요.
이 망치질 재밌다.
오, 노바. 먹어라.
노바 아래쪽.
예. 아, 너 노바한테 죽는다.
어.
살려드림.
아, 감사합니다. 진짜 죽을 뻔.
아, 이거 홀로그램이야? 아, 또 낚였네.
안 돼. 이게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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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보슬 가야겠네요.
마나 없어서 안 되겠어요.
양팀의 화물 배치가 곧 시작됩니다.
빠져야 될.
어, 집 갔다 와야겠다.
네, 집을 다녀옵시다.
어, 저는 수비할 수 있는데.
그래요?
뾰롱. 뾰롱. <laughs> 네, 엄청난 수비 능력이죠.
화물 데려갈 거다.
화물이 배치되었습니다.
나와라.
목표 지점까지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화물이 오네요, 자연스럽게.
특성을
아, 나 죽네.
안 돼!
살았다. 와.
어, 나 죽어요. 우와, 우와, 살려.
네, 살으셨네요.
감사합니다.
집에 갔다 와야겠다.
오지마. 이상한 애들 오지마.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이런.
아야.
화물 잘 들어가 버렸어요.
나니?
화물이 적의 핵을 폭격합니다.
갑시다.
너무 들어가지 말죠.
왜 이렇게 느려? 아, 슬로우 싫다. 아니, 왜 자꾸 들어오지? <laughs>
맞는 게 취미인가 보지.
이득을 볼 상황이 아닌데 자꾸 들어오는 거는 바보짓이라고 들었는데.
양팀의 화물 배치가 곧 시작됩니다.
어허, 불똥. 와우. 어우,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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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엠피가 없다, 엠피가 없다.
목표 지점까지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화물 나왔어요.
아, 잘못 눌렀다. 아, 이런.
이걸로 안 되겠는데?
아, 이거 막기 힘든데.
아우, 죽는다.
오케이. 여기 막아야겠다. 아이고, 틀에서 죽네.
네, 이거 못 들어가거든요, 저 아예.
아이고, 틀에서 죽는다. 아이고, 나도 죽네. 안 돼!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아, 아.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나 죽네.
어우, 루치 다 왔는데요?
네, 안 돼요.
어어, 우리 자가라 죽는다.
영웅 하나가 전투를 포기했습니다.
응?
그래서 나갔네?
어,
누가 주네?
영웅이 전
아, 안 잘리네.
아, 아파, 아파.
진짜 안 잘리네.
안 돼!
와, 조합 잘 뽑혔다, 상대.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아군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저희 하나무라에 뭐 징크스 있나요? <laughs>
<laughs> 아, 저, 아, 아깝다.
아까워도 포기할 수밖에 없죠.
적의 화물이 다시
네, 계속 물고 들어가는 수밖에.
야, 하나도 안 죽네.
안 돼! 죽는다!
아,
아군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빠져야 되겠다. 집에 갑니다. 잠시만요.
아, 살려주세요.
좀 쉬고 가야겠다.
아, 아,
<laughs>
아, 싫어.
아군이 적의 핵을 폭격합니다.
아드백님도 잠깐 몸 사리시죠.
레벨에서는 안 밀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아드백님 몸 좀 사리시면서.
자가라 죽어요.
아, 그러네요.
예언을 해버렸군.
제이나 하나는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어, 아파, 아파, 아파. 뭘 맞은 거니?
밑에 있구나.
특성을 선택하십시오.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제이나, 으악! 으악, 죽는다. 죽는다! 으악, 안 돼.
아, 노바궁 싫다.
아니, 살았어? 살았네? 헐. 그 구간에서 살아남다니.
사는 것까지만 기분이 좋았네.
오케이, 레벨은 역전했어요, 우리.
우리 화물 어디 있어요?
우리 화물 아직 안 나왔죠?
저희 거 아직 재배치 안 됐어요.
아, 저 잡았어야 되는데.
저쪽 화물이 좀 빨라요, 우리보다. 저쪽이 먼저 먹어가지고.
파괴했습니다.
네, 이거 노바네요.
화물이 강화되었습니다.
어, 야,
죽었다. 아,
아, 노바공 싫어요.
밀리네.
저가 위험할 것 같죠? 저 빠져야겠네요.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네, 죽으세요, 거기서. 이제.
<laughs>
자, 이제 옆에서 노바가 뿅! 너무 오래 계신 느낌이 듭니다만.
괜찮네.
아, 이게 게임이 좀처럼 유리하게 안 바뀌네.
다시 배치됩니다.
오, 좋네요.
잡았다!
오케이. 역전, 역전. 화물 밀어요, 화물.
완전 역전.
네.
에?
배치됩니다.
안녕.
적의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상대방도 어지간히 열받겠네요, 이거.
아군 화물이 곧 다시 배치됩니다.
두 개 배치되는데요?
그러네요.
응? 두 개를 밀어야 되네.
한 분이 절로 빠지는 게 좋, 빠져서 좀 밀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위로요? 아직 십오 초 남았으니까.
네. 아이고,
적의 화물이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어어.
아니, 아,
이런.
아니, 아니.
아,
아니.
다시 배치되었습니다.
못 사나요?
사람, 아, 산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 아까워라.
아하. 와, 지네 화물 아예 안 밀고 온 건가? 그러네. 아예 화물 안 밀고 왔네.
아니요, 겹쳤어요. 겹쳤어, 겹쳤어요.
아, 의미 아깝다.
딜러가.
믿습니다. 네, Tidemind님이 하나 정도 밀어주실 거라고.
열심히 밀, 밀고 계세요.
아, 잡혀간다. 하지만 죽지 않아.
적의 화물이 폭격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제가 지금 자가라라고 있어가지고 점막이 많이 있죠.
이제 bottom에서 저것만 어떻게 저희가 넣으면 되는데.
화물이 적의 핵을 폭격합니다.
뭐 저거는 괜찮아요. 제가 캐리해 보겠습니다.
따로.
아, 이런.
아이고, 죽으면 안 되는데.
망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네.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하나씩 죽었네요.
아이고.
저쪽이나 우리나. 오, 자리야.
네, 그냥 싸우고.
아, 자리야가 아니지. 와, 공연계가? 뒤에 노바가 있는 것 같은데요? 짝퉁이구나. 야, 리리 좋아요.
어, 리리 죽으면 안 돼요.
안 죽어요.
이노바가 진짜네요.
아, 저 위에서 계속 활동.
꼬물거리는 거 안 보이는데?
여기 있어요, 여기.
야, 오른쪽에 있구나. 가짜 같은데 이거?
적의
얘죠?
진짜군요.
다시 배치됩니다.
오. 이거 밀면 끝인가요?
이거 밀어넣으면 끝?
네, 끝이에요.
끝, 끝, 끝.
우와. 막, 오, 한타.
안 돼!
어,
잘린다, 잘린다, 으악!
아이고!
와, 제이나.
자, 다 먹고, 오케이, 보냈다.
됐다, 끝.
끝.
얌얌.
이것이 개거라기.
야.
야.
자가라 냠냠.
마지막 개거라기. 예, 괜찮았군요.
나이스.
오, 이걸 이기네.
그러게요. 아까 지는 줄 알았는데. 야, 수고하셨습니다.
어, 왜 나 아니야?
수달이네. 수달이가 죽었어?
내가 캐리했는데.
<laughs> 그러게요.
네, 킬,
내가 중앙 싸움도 다 만들었는데.
아.
음.
킬 잘 넣었다.